ETF 사고 그냥 놔두면 되나요? ETF로 연금저축 투자를 시작했는데요. 그냥 놔두면 되나요? 중간에 바꿔야 하나요? 수익이 너무 낮으면요? 이런 질문들 정말 많이 받아요. 오늘은 이런 궁금증을 정리해 드릴게요. ETF 투자에서 꼭 알아야 할 개념, 바로 rebalancing이에요. 어렵지 않게 실생활 이야기처럼 풀어드릴게요. 먼저 rebalancing이 뭘까요? 간단하게 말하면 내 투자 비율을 다시 맞춰주는 것이에요. 예를 들어 처음엔 미국 주식 ETF 50%, 채권 ETF 50%로 시작했는데 1년 뒤에 보니까 미국 주식이 많이 올라서 지금은 70대 32 되어 버렸어요. 이렇게 투자 비중이 변하면 처음 내가 의도했던 위험 수준과 달라지는 거죠. 이때 다시 50대 50으로 균형을 맞춰주는 게 바로 rebalancing이에요. 그럼 왜 rebalancing을 해야 하냐면요. 과도한 편향을 줄여서 내 자산을 더 안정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예요. 특히 연금 저축처럼 장기 투자에서는 이 균형이 무너지지 않도록 가끔 점검해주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. 그럼 언제 해야 할까요? 보통은 6개월에서 1년에 한 번이면 충분해요. ETF 투자는 매일 들여다보면 오히려 스트레스만 쌓이고요. 너무 자주 바꾸면 수수료나 세금 부담도 생길 수 있어요. 그래서 1년에 한 번 연말이나 생일쯤 점검해보기. 이렇게 일정한 루틴을 정해두는 걸 추천드려요. Rebalancing 방법은 크게 두 가지예요. 첫째는 비중을 맞춰서 다시 조절하는 방법. 예를 들어 미국 ETF가 너무 많이 올라서 비중이 70%가 됐다면 일부를 매도해서 채권 ETF로 이동시켜 주는 거예요. 둘째는 추가 매수로 조정하는 방법. 이건 더 간단해요. 다음 투자금으로 부족한 쪽에만 더 넣는 방식이에요. 예를 들어 이번 달 10만원 넣을 때 비중이 줄어든 채권 ETF에 7만원, 많이 오른 주식 ETF엔 3만원 이렇게 배분하는 거죠. 굳이 팔지 않아도 자동이체 금액만 바꿔도 rebalancing이 됩니다. 그럼 rebalancing 할 때 어떤 걸 기준으로 판단해야 할까요? ETF 비중이 처음보다 10%에서 15% 이상 차이 날 때, 너무 한쪽에만 쏠렸을 때, 투자 목적이 바뀌었을 때, 혹은 큰 시장 변동이 있었을 때, 이럴 땐 한번 점검해 보는 게 좋아요. 그리고 꼭 기억하셔야 할 점. Rebalancing은 수익률을 극대화하려는 게 아니라 위험을 조절하는 것이에요. 한마디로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수준에서 꾸준히 가자는 거예요. 그래서 너무 자주 바꾸려고 하지 마시고 정기적으로 균형만 한번 확인해 보는 습관을 들이시면 됩니다. 마지막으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어보세요. Rebalancing이 귀찮은데 안 해도 되나요? 정답은 장기적으로 보면 하는 게 훨씬 낫다입니다. 처음엔 번거로워 보여도 1년에 한 번 10분만 투자하면 내 10년, 20년 자산이 달라질 수 있어요. 오늘 내용 정리해 드릴게요. Rebalancing은 비중을 다시 맞추는 일. 6개월에서 1년에 한 번이면 충분. 매도하거나 추가 매수 방향만 바꿔도 오케이. 목적은 위험 관리이지 최고의 수익이 아님. 꾸준히 하는 게 장기적으로 큰 차이를 만듭니다. ETF 샀는데 이걸 계속 가져가도 되나 싶으셨던 분들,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댓글까지 부탁드릴게요. 다음 영상에서는 연금저축에서 손실이 났을 때 어떻게 해야 할까?
불안할 때 대처하는 법, 그리고 해지하지 않고 잘 버티는 팁도 알려드릴게요. 우리는 멀리 가야 하니까 한 걸음 한 걸음씩 천천히 같이 가요. 감사합니다.